금성에서온김작가의 유아추천도서 말문이 탁 트이는 의성어 동시 애플비. 뽕! 뱃속이 부르르 똥꼬가 움찔움찔. 뽕! 뽕! 빵구가 나왔다 방귀. 구리구리한 냄새가 솔솔. 따라쟁이 내 동생도 덩달아 뽕! 뽕! 째깍째깍. 시계는 참 부지런도 하지. 어서 어서 일어나요. 째깍째깍. 밥 먹어야죠. 째깍째깍. 보글보글 양치해요. 째깍째깍. 침대에 누우세요. 째깍째깍. 모두가 콜콜 잠든 밤에도 두 눈 반짝 뜨고 째깍째깍. 짝짝짝. 변기에 앉아서 쭈르르 쉬. 잘했어요. 잘했어요. 짝짝짝. 보글보글 거품 내어 손을 싹싹싹. 잘했어요. 잘했어요. 짝짝짝. 엄마 손, 내 손 짝을 맞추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짝짝짝. 꼬르륵 꼬르륵. 햇님이 하늘 높이 오르면 배꼽시계가 꼬르륵 꼬르륵. 맛난 음식 어서 달라고 야단스럽게 꼬르륵 꼬르륵. 배고파요. 밥 주세요. 보글보글. 냄비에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구수한 감자가 퐁당. 보글보글. 반듯반듯 두부도 풍덩. 부글부글. 엎치락 뒤치락 신나게 끓네. 보글보글 맛있는 소리에 침이 꼴깍 꼴깍. 호호. 우리 엄마는 호호 여왕님. 말랑말랑 떡이 맛나다고 호호. 아기가 짝짝꿍 잘한다고 호호. 내가 종알종알 책 읽어도 호호. 아빠가 보글보글 요리해도 호호. 하루 종일 행복해서 호호호. 사각사각 사각사각. 나뭇잎을 먹으면 초록색 똥이 졸졸졸. 사각사각. 당근을 먹으면 주황색 똥이 줄줄줄. 사각사각. 단호박을 먹으면 노란색 똥이 주르르. 사각사각. 무지개 똥을 먹으면 무지개 색깔 똥을 노려나. 맴맴 맴 맴. 매미는 가수인가 봐. 햇볕이 쨍쨍 내리쬐어도 쉬지 않고 맴, 맴 노래 부르지. 하나, 둘, 셋 박자 맞추어 합창하는 것도 좋아하나 봐. 나도 따라 즐겁게 맴, 맴, 맴.
엥, 엥, 빨간 불자동차가 엥, 엥, 불이 났어요. 엥, 엥, 앞에 가는 노란 택시도 길쭉길쭉 파란 버스도 잠시만 비켜나세요. 엥, 엥, 사이렌을 울리며 불을 끌어 힘차게 달려가요. 달그락 달그락 그릇들의 신나는 목욕시간. 알록달록 물컵들이 달그락, 납작한 접시들이 덜그럭, 동글동글 숟가락도 길쭉길쭉 젓가락도 서로 먼저 씻겠다고 요란스레 달그럭 달그락. 부엉부엉 부엉부엉 부엉아 뭐하니? 깜깜한 하늘에 별이 반짝. 깊은 밤이야 어서 자야지. 하지만 부엉이는 커다란 눈 끔뻑이며 부엉부엉 부엉부엉 잠도 안 자고 노래만 부르네. 부엉부엉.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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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서 올라타세요. 장난감 기차가 출발합니다. 새콤달콤 사탕도 폭신폭신 곰돌이도 동글동글 공도 모두 모두 올라탄다요. 칙칙폭폭 출발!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꾹.